주북한 미군 기지가 제안돼 거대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빈센트 브룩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 겸 한미연합사령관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미국의 외교 전문지 포린 어페어스에 북한과의 일괄 타결이라는 기고문을 내 북한을 한미동맹 이틀 안으로 끌어들이자는 제안이 나온 이후로 주북 미군 기지의 배치가 이뤄질지 주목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전쟁 이후 미국 측에 의해 제안됐던 방안 중에는 삼십구 도선 이북 지역에 미군 기지를 배치하고 중국 러시아와 인접한 지역을 신탁 통치하여 중국과 러시아의 남하를 방지하는 전략이 제시됐던 방안이 다시금 거론돼 큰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만약 실현이 됐더라면 중국과 러시아로부터 한반도를 보호할 수 있는 거대 완충지대가 설정될 수 있었을 것이며 빠른 속도로 한반도의 민주주의가 확산됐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는데요.
국토전략티비를 구독하시면 오늘 하루 큰 부자가 될 행운이 찾아옵니다.
북한의 미군 기지가 들어서게 된다면 어느 곳에 배치가 될 수 있을까요? 또 그렇다면 주요 후보지는 어디가 있을지 살펴봅니다. 미중 간 패권 갈등이 점점 격화되는 시기 중국은 대만을 향해 발톱을 드러내고 있고 또 히말라야의 작은 내륙국가 네팔에는 아예 친중 마오이스트 정치인들을 양성해 네팔과 중국을 이어주는 철도 노선을 만들어 네팔을 완전 중국에 속국화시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북한 역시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다. 중국은 신압록강대교를 북한에 연결하고 북한으로 향하는 고속도로, 고속철도 노선을 만들어 하시라도 북한을 향한 침략에 하여 경제적 속국화를 시키길 바라고 있으며 친서방주의를 향할 수 있는 김정은을 축출시키고 친중 내각을 수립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북한 내부적으로도 위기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실제 중국은 압록강에서 북한 국경을 침범해 간척사업을 벌일 뿐 아니라 항미원조, 즉 한국전쟁 당시 북한의 인민해방군을 파견한 사건을 놓고 대대적인 홍보를 하면서 중국은 곧 한반도, 북한을 자국령으로 편입시킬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이 때문에 과거 미국의 계획으로 알려지고 있는 삼십구 도선 이북 미군 주둔이 북미 양국 간의 빅딜을 통해 이뤄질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실제 이러한 논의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미북 당국자들 간 논의가 이루어진 것으로 파악되고 있으나 비핵화 등의 문제, 또 국내외의 정치적 상황 변화로 인해 무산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고 또 여러 지정학적 변수가 동아시아에서 펼쳐지게 될 경우 주북한미군 기지의 배치가 눈 깜짝할 사이에 빠르게 진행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어느 지역이 있을지 베스트 랭킹 오 지역을 살펴봅니다. 오 위 신의주 신도 해군기지. 북한은 현재 한반도 외 영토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바로 신도입니다. 비단섬으로도 알려진 이 섬은 원래 압록강 가운데 떠있는 섬이었는데 압록강의 지류 변화로 인해 중국 대륙 쪽에 붙어버렸습니다. 이외에도 황금평도 압록강 북쪽에 자리 잡고 있어 한민족이 실효 지배 중인 중국 대륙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이 애매한 북중 국경을 침범해 대대적인 간척 사업을 하여 북한 도하작전을 위한 군사시설을 만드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비단섬, 신도섬 북쪽에도 대규모 항만시설을 만들어 언제라도 즉시 북한으로 밀고 들어올지 모르는 위협적 인프라를 중국이 만들기 시작하면서 큰 위기에 봉착한 상태입니다. 그 때문에 주북미군 기지가 첫 번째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지역으로 신도, 비단섬이 거론됩니다. 바다와 맞닿아 있어 해군이 진입하기 용이하고 중국이 압록강을 도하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섬의 면적도 넓어서 비행장의 설치 등이 용이할 것으로 관측되고 신도섬을 통해 압록강 전역을 컨트롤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신도섬 일대는 신의주시와 인접해 있고 수백여 년 동안 중국과 조선을 연결하는 교통망이 발달해온 지역으로서 중국 인민해방군이 대규모 병력을 밀고 들어오기에 최적의 위치로서 지정학적으로 가장 중요한 전략 거점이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외에도 신의주시 비단섬 황금평 일대는 향후 주북미군 기지가 설치될 경우 북한 최대의 군사도시 중 한 곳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 위 만포. 신의주시 다음으로 북한으로 진입하기 용이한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만포시입니다. 셰냥시와 장춘시로부터 북한으로 연결되는 고속도로가 뚫려 있어 엄청난 병력이 이곳으로 집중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심지어 만포시는 과거 고구려의 도읍이었던 국내성을 압록강을 마주하고 쳐다보는 지역입니다. 바로 압록강 맞은편 중국 영토에는 과거의 고구려 집안성이 있는 위치로 역사학계에서는 반드시 되찾아야 할 한민족의 옛 고토처럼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강대국 고구려의 수도였던 만큼 예로부터 지정학적 요충지에 위치하고 있었고 오늘날도 고구려의 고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피라미드가 집적된 유적이 있는 지역으로 한민족의 심볼릭한 장소입니다. 그뿐 아니라 양옆으로는 압록강 최대 상수원인 수풍댐, 문학댐이 있어 중국 동북 삼성지방의 최대 상수원 중 한 곳입니다. 이 때문에 이곳의 상수원을 장악하면 사실상 만주지방의 생명줄을 틀어줄 수 있는 위치가 바로 만포인데요. 때문에 주요한 미군기지의 핵심 배치 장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삼 위 청진해군기지. 청진시는 북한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입니다. 육십칠만 명의 인구가 있는 지역으로 동해안의 전략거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청진시에 대규모 병력을 배치하게 된다면 함경도 지역 대부분의 전략적 패권을 장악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러시아, 중국의 지린성에서 넘어오는 병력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고 또 앞바다의 수심이 매우 깊어 대형 항공모함의 배치뿐 아니라 핵잠수함까지 운용이 가능해서 서해바다의 신의주, 신도섬 일대보다 더욱 거대한 기지를 배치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위 삼지연 공군기지. 백두산은 아시아 극동지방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그 때문에 이 고원지대를 누가 장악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삼지연은 개마고원 지역 중에서도 비교적 평탄한 땅이 위치하고 있어 대규모 공군기지를 짓기에 용이하고 이미 국제공항 규격의 활주로까지 만들어 놓고 있어 공군기지로 활용하기에 매우 용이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삼지연은 향후 제주도에 이은 한반도 제일 관광명소가 될 예정입니다. 바로 백두산을 볼 수 있는 위치에 있어서 만약 삼지연에 대규모 미군 군기지가 조성된다면 한국인들이 마치 제주도를 찾는 것과 같은 관광명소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일 위 나진. 중국은 이천십이 년도부터 대형 국영기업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북한의 나진항을 사실상 장악해버렸습니다. 나진항을 무려 오십 년 조차할 뿐 아니라 중국의 훈춘과 연결되는 오십 킬로미터의 고속도로까지 개설해서 중국이 북한으로 밀고 들어오게 될 경우 중국이 목표로 하는 동해안 진출로 확보를 위해 나진항이 제일 순위 타겟이 될 게 자명한 상황입니다. 중국 자본의 투자로 현재 이 일대의 항만은 국제적 규격의 항만시설과 철도 연결시설이 갖추어져 있어 미군 기지의 배치가 매우 알맞는 장소로 평가됩니다. 나진시는 북중러 삼국 접경에 위치하고 있어 전략적 요충지로서 절대 빼앗기지 말아야 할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중국은 현재 사실상 해운의 맹지처럼 돼버린 동북삼성 지방의 해양 출구를 확보하는 것을 국가적 핵심 과업으로 삼고 있고 그 대상을 북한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북한에서 만약 급변 사태가 발생하게 될 경우 나진항을 제일 순위로 점령하여 동북삼성의 제일 등급 항만으로 갖출 것이 자명합니다. 과거 나진시 함경도 일대는 여진족의 땅을 조선왕조가 점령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함경도의 유명 탄광이 있는 아오지 역시 여진족의 말로써 중국의 동북공정 대상의 핵심 민족인 만주족, 여진족의 땅이라고 주장하며 북한 땅, 그 중에서도 동해와 인접한 함경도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중국 당국은 미국의 북한 분할 방안에 대한 제안을 내놓았는데 중국은 함경남도의 넓은 동해바다 출구를 확보한다는 목표로 내세운 바 있어 거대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주북미군 기지가 들어서게 될 경우 나진항이 유력한 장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영 위 평양. 평양시는 한반도 북부지방 최대 인구 밀집 지역이자 가장 엘리트 밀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북한 최상위 기득권층들로서 이러한 우수인재들을 활용할 수 있는 도시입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남북관계가 심각하게 경색되던 상황 속에서 구글 회장 에릭 슈미트 회장은 북한 평양을 방문해 인터넷의 힘을 전파하기 위해 북한에 방문했습니다. 그는 북한이 경제적 부흥을 위해서는 인터넷 개방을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만약 북한의 주북미군 기지 배치에 대한 협정이 성사된다면 북한의 인터넷 시장은 빠른 속도로 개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북한 평양에는 대규모 컴퓨터 관련 엘리트들이 있는 상황으로 신호등조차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은 평양은 자율주행 차량 등 제사 차 산업혁명 인프라를 가장 빠르게 보급시킬 수 있는 도시로 평가됩니다. 그뿐 아니라 평양은 북한뿐 아니라 중국 지역의 체제 변화, 자유민주화를 선택하면 얼마나 도시가 발전하는지 보여줄 수 있는 모델 도시가 되어 각종 서방 자본의 투자가 이루어져 한반도 제이의 도시로 급부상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특히 평양은 과거부터 물이 풍부하고 경치가 아름다워 류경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특별하게 외관을 신경 써서 만든 도시인 만큼 세계적인 관광지로서 큰 인기를 얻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만약 김정은이 주북미군 배치에 대한 협정을 이끌어내게 된다면 그에 상응하는 안전보장, 유럽의 왕실에 준하는 신변안전보장이 이뤄질 수 있지 않겠냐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모나코 혹은 바티칸 시국 리히텐슈타인과 같은 특별 행정체제가 제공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과연 중국의 위협으로부터 북한이 안전할 수 있을까요? 국토전략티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